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일주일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냈나요? 코로나 때문에 오늘도 영상을 보며 예배를 드리지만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길 바래요. 그럼 먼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함께 고백해요. 사도신경으로 함께 고백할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기쁘게 찬양해요. 함께 일어나서 율동을 따라해 볼까요?
내 맘을 모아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힘, 나의 하나님, 내 맘 다해 예배합니다. 내 맘을 모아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힘, 나의 하나님, 내 맘 다해 예배합니다.
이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과 행동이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바르게 믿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많이 맺도록 도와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도 우리 마음 문을 열고 우리 귀를 쫑긋 세워서 말씀을 듣게 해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말씀 제목을 따라해 볼까요? 죄인이 되었어요. 죄인이 되었어요. 오늘 꼭 기억할 성경 말씀이에요. 잘 들어보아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창세기 3장 6절 말씀. 아멘. 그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름답게 잘 지키고 돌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에게요? 네, 맞아요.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담과 하와는 이 세상을 잘 지키고 보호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약속이 하나 있었지요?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되는 약속. 꼭 지켜야 하는 약속. 그 약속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아담과 하와가 다른 열매들은 전부 다 먹어도 되지만 하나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였어요. 이 열매를 먹으면 아담과 하와는 죽고 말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했지요? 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원하셨던 거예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이에요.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볼 때마다 왕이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야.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해. 가장 좋은 게 뭔지 나쁜 게 뭔지 하나님이 모두 다 알려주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나쁜 사탄이 뱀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뱀은 하나님이 만드신 동물 중에 아주 똑똑했지요. 사탄은 뱀의 모습을 하고 누구에게 찾아갔을까요? 뱀은 하와를 찾아가 이렇게 말했어요. 하와야, 하나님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다 먹지 말라고 하셨지? 하와는 대답했어요. 아니야, 다른 건 다 먹을 수 있어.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죽을지도 모르거든. 그러자 뱀이 말했어요. 아니야, 절대로 죽지 않아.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았어요. 그 열매를 보았더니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보기에도 엄청 예쁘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뱀의 말처럼 정말로 하나님처럼 똑똑하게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하와는 결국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말았어요. 하와가 아담에게도 열매를 주어 아담도 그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이제 아담과 하와가 정말로 하나님처럼 되었을까요? 왕이신 하나님처럼 멋진 왕이 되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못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처럼 왕이 되는 줄 알았지만 하나님처럼 되지 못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왕이신 하나님과 아주 멀어져 버렸어요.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이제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 깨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든 것, 이것을 어려운 말로 죄라고 해요. 그런데 이 죄는 아담과 하와만 가진 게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죄 때문에 이제 모든 사람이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어요. 아무리 착한 친구들이라 하더라도 죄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걸 싫어하게 되었어요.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어요. 우리는 왕이 아니라 죄인이 되었어요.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로 필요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우리 죄를 없앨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정말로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도 너무 예쁘고 멋지고 착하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를 다 없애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 아담과 하와가 지었던 죄 때문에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된 것을 배웠어요. 우리 힘으로는 이제 하나님께로 갈 수 없어요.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우리 왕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해요.
두 손 모아 가만히 감사 기도드리며 무릎 꿇고 조용히 회개 기도드리며 내 손 잡아주시고 다정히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걱정 근심 사라지게 하시네. 아멘. 두 손 모아 가만히 감사 기도드리며 무릎 꿇고 조용히 회개 기도드리면 내 손 잡아주시고 다정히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걱정 근심 사라지게 하시네. 아멘. 내 손 잡아주시고 다정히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걱정 근심 사라지게 하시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모두 죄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로 필요해요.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과 가까이하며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일주일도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